안녕하세요. 언제나 국민의 입장으로 제대로 현금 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국민대출입니다.
최근 소액의 돈이 필요하여 소액대출 많이들 알아보셨을 텐데요. 소액의 금액을 대출받기 위해 많은 서류를 준비하는 것도 힘들고 대출을 받으면 신용점수가 하락되며 대출 이력이 남아 추후에 대출을 받으실 때 불이익이 생기실까 주변 지인분들에게 힘든 이야기하면서 빌리신 경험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최근 많은 분들이 돈을 빌려줬다 사이가 틀어지는 일이 생기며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괜히 돈을 빌려줬다 사이가 나빠지고 싶지 않아 거절하시는 분들도 많아졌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백만 원 정도의 소액을 당일 삼 분 내로 신용점수 하락 없이 받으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백만 원 정도 소액이 필요하신 경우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시면 손해 없이 현금 마련 가능하신데요. 휴대폰 온라인 결제는 통신사에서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주어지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입니다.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으로 결제 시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 점수를 이용하여 진행되는 것으로 신용점수 하락 일절 없으며 대출 이력 남지 않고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 판매를 하실 때 가장 큰 단점은 정식 등록업체를 찾기 힘들어 불법업체 또는 사기업체의 피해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대출보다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하시면서 불법업체와 사기업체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결제를 하시기 전까지는 사기업체인지 알기가 쉽지 않으며 불법업체에서 진행을 하신 경우 불법적인 방법으로 추후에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